안녕하세요. 새콤입니다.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어, 제가 직장암을 수술한 지 십사 년이 지났는데요. 어, 수술 초기에는 병원에서 육 개월에 한 번씩 오라고 해서 검사를 어, 진행했고, 또 수술 한 이 년 정도부터는 한 일 년에 한 번씩 와라 그래서 검사를 했었어요. 그리고 오 년이 지나니까 어, 이제 중증도 오 년이 지나면 그 혜택이 사라지잖아요. 오 년이 지나니까 아예 병원에서 오지 말고 그 가까운 병원에서 그냥 검사해봐라 그러셔서 음, 오 년부터는 제가 알아서 어, 근처 병원에서 어, 검사를 진행했습니다. 처음에는 뭐 우, 어, 의외에 큰 병원에서 검사한 것처럼 뭐 배, 뭐 복부 씨티도 찍고 가슴 씨티도 찍고 했는데 어, 의사 선생님들이 아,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어, 피검사, 씨이에이 검사와 위 대장 내시경만 진행을 하였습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도 어, 매년 또는 이 년에 한 번씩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. 음, 아시다시피 대장약을 먹는 거는 지금도 어, 여전히 너무 힘듭니다. 어, 정말 피하고 싶고 안 하고 싶지만 아, 그래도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. 왜 그러냐면 어, 오 년이 지나서도 초기였던 사람이 재발이 되고, 또 저 같은 경우는 매번 검사에서 용종이 나왔어요. 그래서 어, 더 경각심을 가지고 검사를 꼭 최소 이 년에 한 번씩은 했던 것 같습니다. 어, 위대장 내시경에서 아무것도 안 나왔으면 정말 마-, 기분이 좋아요. 우리같이 암 수술했던 사람들은 어, 아무것도 없구나, 아, 너무 좋은데, 저는 거의 몇 번을 제외하고서는 어, 용종이 나왔어요. 이번에 제가 올해 검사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어, 용종도 많이 나왔고 위에서 선종도 나와서 너무 놀랐죠. 이렇게 자주 매년 또는 이 년에 한 번씩 꼭 검사를 하는데도 어떻게, 어, 선종이 나올 수 있나. 그래서, 어, 정기적으로 위 대장 내시경은 빠뜨리지 않고 꼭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말하고 싶은 거는 이런 내시경을 통해서 용종을 뗐을 경우 여러분들이 보험을 가입했다면 보험금을 지급받을 수 있다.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어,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많은 분들이 수술특약, 뭐 수술비를 받으려면 개복을 하든지 개복수술이나 어떤 복강경, 로봇 수술을 해야지 받는 줄 아세요. 그렇지 않습니다. 용종 수술도 수술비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용종을 뗐다 하면 어, 보험사에 서류만 제출하면 바로, 저가 요즘은 어플이 잘 돼 있기 때문에 어플로 접수하면 다음날 바로 입금이 되더라고요. 예전에는 뭐 서류를 챙겨서 우편으로 보내든지 또는 그 창구에 가서 막 되게 번거로움, 번거로움이 많았었어요. 근데 지금은 어플이 너무 잘 돼 있어서 거의 저는 어플로 바로 올리고 바로 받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용종이 발견되면 꼭, 어, 그 이제 수술 확인서, 보통 수술 확인서, 어, 시술 확인서 이런 것들을 떼서, 음, 이런 것들을 어, 발급받아서 보험사에 제출하시면 그 수술비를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. 보험 약, 보험사마다 약관이 좀 다른데 본인, 본인들이 가입한 보험 약관을 보시면 수술이 삼 종인지 또 오 종인지 칠 종인지 나와 있을 거예요. 보통 수술 삼 종 같은 경우는 용종을 떼면 일 종 지급 금액으로 받을 수 있고, 수술 오 종은 이 종 지급 금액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, 어, 수술 칠 종은 어, 일 종 지급 금액으로 받을 수 있고요. 어, 그럼 지금부터 제가 가지고 있는 보험 약관을 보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것은 제가 가지고 있는 약관이에요. 제 거예요. 보시다시피 수술 특약이 가입되어 있고 우측에 일 종, 이 종, 삼 종으로 구분되어 있죠. 아까 제가 언급했는데 수술 삼 종은 일 종 지급 금액으로 어, 용종을 뗐을 때 지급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이런 약관은, 어, 이런 약관을 갖고 있는 경우는 사십만 원이 바로 입금이 되는 거죠. 그리고 또 다른 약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같은 경우도 수술 특약에 가입이 되어 있습니다. 저희 신랑 건데요. 우측에 보시면 일 종에서 삼 종까지 나와 있, 있고 용종을 떼면 이거 같은 경우는 아까보다 십만 원이 더, 십만 원이 더 높네요. 일 종에 해당되는 수술비 오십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최근에 제가 신랑하고 같이, 음, 검진을 받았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용종도 떼고 선종도 뗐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저희 신랑도 용종이 나왔었거든요. 그래서 둘 다 수술 특약으로, 어, 저 사십만 원, 신랑 오십만 원 이렇게 해서 구십만 원이 보험금 구십만 원을 수술비 특약으로, 수술비 명목으로 지급을 받았습니다. 네, 지금까지, 어, 용종 제거술도, 어, 수술에 포함된다. 따라서 꼭 정당한 보험금을 챙기시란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영상을 통해서 나눠봤습니다. 어, 여러분께 도움이 되길 바라며 오늘 영상은, 어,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